안녕하십니까? 영상을 찍을 생각이 없다가 영상을 다시 키는데요. 유튜브를 검색을 하다가 어떤 한 우파 유튜버 분께서 국민들 뒤통수 친 수혜그룹 해가지고 글을 올리셨길래 찾아봤거든요. 지금 일본 불매 운동 때문에 그 문구 쪽에선 이제 모나미가 아무래도 대세가 됐잖아요. 그래서 주가가 좀 올랐나 보죠. 그랬더니 바로 매도를 하시는 그런 스킬을 선보이셨답니다. 그건 근데 걔만 욕할 게 아니라 그가 보고 있는 우리 국민들에 대한 어떤 시각을 볼 수 있어서 조금 참담했습니다. 솔직하게 얘기하면. 이 일본 불매운동이 계속해서 이어질 거라고 생각을 했다면 그 기업인이 절대로 주식을 매도하거나 이런 행위를 하지 않고 이 기회를 발판 삼아 어떻게 보면 도약을 하는 그 기회를 삼았겠죠. 다시 오지 않을 기회인데요. 그죠? 근데 주식이 오르니까 주식을 매도를 했다. 국민들이 이 운동을 꾸준히 안 할 거라는 예상을 한 거겠죠. 기업인들이 자국민들을 바라보는 시각 정말 아름답지 않습니까? 누구 말 맞다나 일본에게 우리가 볼펜을 안 쓴다고 해서 타격이 되진 않죠. 타격이 될 수가 없죠. 우리 수입품 주종목이 아닌데 가격도 그렇고. 그리고 일본인 하나가 칼럼을 쓴 걸 봤는데 일본 불매를 하려면 삼성 제품부터 삼성폰부터 쓰지 말아라 라는 얘기를 썼더라고요. 맞는 말입니다. 주요 부품이 다 일본제인데 삼성폰을 쓰면서 일본 불매를 외친다? 개수작이죠. 어떤 분이 말씀하신 것처럼 의류, 유니클로, 그리고 볼펜류, 그다음에 음료류 이런 걸 쏟아붓는 퍼포먼스는 하면서 디지털 카메라, 전자제품 기기는 부시는 퍼포먼스는 없죠. 가격에 따라서 불매운동이 나눠지고 있습니다.
국민들에 대한 시각도 시각인데 어쨌든 그 새끼도 그 기업인이라는 것도 기업인이 아니죠. 기업도 그렇고 정치꾼들도 그렇고 양아치들이 지금 판치는 세상에 살고 계십니다. 행복하십니까? 이게 모두 우리가 우리 스스로 뽑은 투표의 결과라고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